지난 주말 이스라엘이 이란에 보복 공격을 단행했습니다. 정부는 각별한 경각심을 가지고 범부처 비상대응 체계를 통해 모든 가능성에 대비하겠습니다. 특히 펀더멘탈과 괴리된 금융외환시장의 과도한 변동성에 대해서는 관계기관 공조하에 상황별 대응 계획에 따라 신속히 대응하겠습니다. 지난 3분기 GDP는 내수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건설 부진과 수출 조정으로 성장 강도가 예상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간 어려웠던 내수의 경우 설비 투자와 소비를 중심으로 반등했지만 건설 투자는 수주 감소가 시차를 두고 반영되며 당분간 어려움이 전망됩니다. 향후 고물가 고금리 완화, 실질소득 증가가 내수 여건을 뒷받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소상공인 등 취약 부분 어려움이 여전하므로 정책적 노력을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수출은 6분기 연속 증가에 따른 기저효과와 자동차 생산 차질 등 일시적 요인의 영향으로 조정되었습니다. 향후 일시적 요인은 해소되겠습니다만 미국 대선, 주요국 경기, 중동 사태, 주력산업 업황 등 대외 불확실성이 상존하므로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